제 이상형이요? 매력 있는 사람? 귀찮다. 이제 뭐 물범상에 통통하고 그런 거 필요 없어. 난 사람은 다 매력이 있다고 생각해요. 나는 그 시를 정말 좋아하거든. 그거 뭐지? 많이 봐야 예쁘다. <laughs> 오래 보면 지겹다. <laughs> 장난. 이상형이 지겨워요. 약간 그냥 끌리면 좋아하는 거지. 너무 약간 이상형을 그냥 이상형을 정해놓고 누굴 좋아한다. 이건 거의 아싸의 특징이기 때문에 아마 여러분들이 대학에 들어간다면 그래도 모쏠일 확률이 커요. 이상형을 정해놓고 누군가를 만난다면, 전 물론 대학교를 가본 적이 없지만 제 예상이고요. 제 예상은 한 번도 빗나간 적이 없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 돗자리를 깔라고 해도 바로 깔면 바로 그냥 점할 수 있기 때문에.